그 아내가 으악 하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게 그 승용차가 이제 나를 들이받고 뺑소니 치는 상황이. 이 영상은 지난 2015년 아내하고 석 달 동안 자전거 여행을 한 건데요. 지난번 중국에 이어서 오늘은 일본 도쿄부터 서울 광화문까지 여정을 소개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중국 시안을 출발해서 베이징을 거쳐서 선양까지 갔고요. 이어서 자전거를 비행기에 싣고 일본 도쿄 나리타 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일본 코스는 도쿄를 떠나서 히로시마를 들른 뒤에 돗토리시를 경유해서 사카이미나토항에서 크루즈를 타고 우리나라 동해항으로 건너올 예정이에요. 그리고 DMZ를 횡단해서 임진각에 들른 뒤에 최종 서울 광화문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도쿄에서 요코하마로 가는 길인데요. 일본은 좌측 통행이라서 처음에 많이 헷갈리더라고요. 야경이 아주 화려한 요코하마. 비는 내리고 술 한잔 해야겠죠? 온천으로 유명한 하코네까지 가는 길에 하루 종일 비가 내렸어요. 가방에 비가 스며들어 가지고 옷이 다 젖었더라고요. 1000m 하코네산을 넘는데 강풍에 꺾인 나뭇가지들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더라고요. 미시마시에 도착해서 조상신 등을 모신 그 사당인 그 신사에 들렸었어요. 아주 재밌는 장면이 많았습니다. 국도 1호선을 따라서 쭉 달렸어요. 근데 가끔 그 자동차 전용 도로가 나타나더라고요. 아주 난감했어요. 그럴 때는 아주 저 멀리 이렇게 외곽으로 한참 돌아서 가곤 했습니다. 국도변에 그 편의점이 촘촘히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도시락을 사가지고 그 차 안에서 먹더라고요. 공중 화장실을 그 편의점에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가지고 좋았어요. 나고야로 가다가 메이조 대학생들을 만났거든요. 근데 이제 저녁에 그 페북을 보니까 친구 신청이 와 있더라고요. 만나서 반가웠다는 글도 써놓고.
교토의 400년 전통시장 그 니시키 시장에 들렀는데요. 아주 긴 골목에 이렇게 떡도 있고 장아찌, 어묵 이런 전통 음식이 이제 가득 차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세련돼서 백화점 같아서 전통문화 분위기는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교토는 그냥 여기저기 그 다양한 테마를 살린 그 골목이 있는데 이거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게 더 호기심을 자극하더라고요. 고베를 지나서 히메지로 가는 길인데요. 페이스북에 치에 카에츠라는 분이 메시지를 남겼더라고요. 지나는 길에 점심을 대접하고 싶대요. 알고 보니까 그분이 한국 광양에 사시다가 몇 년 전에 일본으로 이민 오신 분이더라고요. 아카시성 그 후문에서 만났어요. 오랜만에 만난 초등학교 동창생처럼 반갑더라고요. 스스럼이 없고. 이게 자전거를 이제 주차장에 파킹하고 이찌젠이라는 식당으로 이제 들어갔어요. 일본 정식이었어요. 쌀밥하고 뭐 된장국, 생선조림, 채소절임, 연근, 가지튀김 뭐 골고루 아주 이렇게 차렸더라고요. 아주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2차 <laughs> 이제 바다가 저기 보이는 이제 카페로 갔는데요. 아내가 이제 그동안 이제 <laughs> 막혔던 말문이 터졌어요. <laughs> 저하고 별로 말을 많이 안 해. <laughs> 아무튼 그 페이스북 친구 그 치에 카에츠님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한국에 오시면 제가 한턱 쏘겠습니다. <laughs> 오카야마로 가는 길에 저만치 이제 터널이 보이고 이제 고갯길을 올라가고 있는데 뒤따라오던 아내가 으악 하고 갑자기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 순간 나도 이제 어떤 큰 충격에 의해서 붕 날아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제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그래서 낭떠러지기에 매달려가지고 가드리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게 뭐지? 어떻게 된 거지? 그러니까 그나저나 그 아내는 어떻게 된 거지? 하고 이렇게 겨우 올라와가지고 보니까 글쎄 아내가 이 터널 쪽을 이렇게 가리키면서 소리소리 지르는 거예요. 저 차 사진 찍으라고. 난 무슨 영문인지 모르지만 제가 사진을 <laughs> 찍을 수 있는 형편이 아니고 그 승용차가 글쎄 앞에 가는 나를 들이받고 뺑소니 치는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아, 정말 아찔했죠. 그 차는 이제 터널로 서서히 들어가 버렸고, 올라와 보니까 이제 무릎에 찰과상을 입었고 다행히 부러진 데는 없고요. 뭐 자전거는 보니까 여기저기 삐걱삐걱 하는데 일단 가는 데는 문제는 없겠더라고요. 다행히 그 옆에 달린 그 노란 가방을 들이쳐가지고 그게 완충 역할을 하는 바람에 덜 충격을 제가 받은 것 같아요.
이제 그 와중에도 아내가 그 차량 번호를 기억을 해놨더라고요. 6740. 근데 앞에 그 한문으로 된 그 작은 글자는 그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신고해 말어 이거. 고민을 했어요. 신고했다가 이게 사고 조사한다고 오라 가라 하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런데 안 되겠어요. 왜 나를 해코지하려 했는데 그걸 이유를 내가 알고 싶었어요. 터널을 빠져나가니까 그 2부 파출소가 있었어요. 신고했죠. 여성 경찰이 이제 폴더폰을 열어서 그 자전거 차대 번호를 찍고 있어요. 긴급 수배 명령을 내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랬죠. 내가 이제 보름 후에 일본을 떠나니까 그때까지 연락을 해달라고요. 그런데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연락을 받지 못했어요. 하여간 지금까지 일본에서 좋은 이미지가 많이 희석이 됐습니다. 다음 날은 이제 기분 전환도 좀 할 겸 그 카야마시 이제 고라쿠엔 정원을 이제 찾아갔어요. 정원에서 거니는데 갑자기 이제 가슴이 쿵쿵 뛰기도 하고, 어제 사고 때문에 그랬는지 목이 타서 냉녹차를 이렇게 사서 마셨어요. 오카야마시를 떠나서 히로시마까지는 약 100km를 넘게 달렸어요. 밤중에 비아인 호텔에 이제 들었는데요. 아시다시피 히로시마는 제2차 세계대전 때 원자폭탄이 600m 공중에서 폭발이 돼가지고 20만 명이 그 생명을 잃고 폐허가 된 곳이죠. 저만치 산업장려관 당시 그 잔해가 이렇게 보이죠. 일본 삼경으로 알려진 미야지마 섬, 만조 때라서 도리와 그 세계문화유산 이츠쿠시마 신사가 이제 물에 잠겼어요. 특산품인 그 단풍빵, 단풍나무 주걱, 생굴이 아주 불티나게 팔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신칸센 고속 열차를 타고 혼슈 남부에서 북부로 이렇게 넘어갈 준비를 이제 해야 하는데요. 자전거 가게에서 박스 2개를 얻어가지고 자전거를 넣고 미리 역무원을 찾아가가지고 이거 실을 수 있는지 물어봤어요.
근데 처음에는 그 뭐 동그란 그 자전거 전용 가방? 그거만 실을 수 있다고 해서 난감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이런저런 대화를 많이 나눴는데요. 나중엔 그 네모진 박스도 이렇게 가능하다는 해석을 해줘서 아주 한숨을 돌렸습니다. 처음 타보는 신칸센 열차는 뭐 시속 300km 달린다고 하는데, 하여간 그만큼 속도감은 제가 잘 못 느끼겠고, 하여간 힘들어서 그냥 <laughs> 가는 도중에 잤습니다. 돗토리시 그 해변에 그 16km나 되는 그 모래 언덕이 유명하대요. 그래서 가봤는데 아주 관광객들이 아주 많이 왔는데 저 그 사구 위에 그 깨알처럼 보이더라고요. 해안선을 따라서 9번 국도를 타고 쭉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가다 보니까 용암이 그 만들었다는 그 우오미다이라는 그 관망대가 있는데 올라가 보니까 view가 참 좋더라고요. 쿠라요시에서는 그 전통 여관인 양생관에 묵었는데요. 네, 그 일하시는 분들이 아주 곱신곱신하고 그 음식을 그 예술 작품처럼 차려와가지고 오히려 먹기가 이거 어색하더라고요. 일본에서 마지막 날은 그 요나고시에서 보냈는데요. 그 요괴 만화의 거장이죠. 미즈키 시게루 그 거리가 있더라고요. 그 거리를 한번 걸어봤어요. 오후 5시 토요일 날인데요. 사카이미나토 항에 도착해서 이제 한국으로 가는 DBS 크루즈를 이제 탔어요. 이 배는 이제 매주 토요일 저녁에 출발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그 동해항에 잠시 정박했다가 다시 블라디보스톡으로 가는 배예요. 잠을 설쳤어요. 연신 갑판에 나와가지고 저기 저 불빛이 동해항 같은데 왜 그렇게 배가 늦게 가는지 말이죠. 동해항에 가족들이 마중을 나와서 같이 사진을 찍었습니다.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지더라고요.
고성으로 이제 다시 쭉 올라가는 길에 만나는 사람마다 말을 걸고 싶더라고요. 우리말을 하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춘천 사는 친구, 박기수 친구라고 고성까지 와서 진부령을 같이 넘어줘서 너무 좋았어요. 뭐 먹고 싶은 거 사주겠다고 해서 삼겹살을 실컷 그거 먹었습니다. 인제, 양구, 화천 그 DMZ 길은 아주 단풍이 진하게 물들었더라고요. 화천은 그 옛 직장 생활을 한 곳인데요. 동료들이 화천에서 철원까지 같이 라이딩을 해줬습니다. 철원 동송읍에 있는 그 국경선 평화학교에서 하룻밤 묵었어요. 평화의 씨앗을 키우고 계신 정지성 목사님을 만나서 아주 반가웠습니다. 오늘이 10월 30날 동북아 여행 91일째 임진각에서 광화문으로 이제 가는 날입니다. SNS 친구들이 한강 북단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서울역과 이제 그 남대문을 지나서 광화문 광장까지 가는 그 40분 정도 이동했는데요. 서울경찰청에서 도로 1차선을 교통 통제해줘서 그 안전하게 도심을 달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과분하고 감사했습니다. 자전거 동북아 여행 중국 시안에서 출발해서 일본을 거쳐서 이곳 광화문까지 91일 동안의 일정을 모두 마쳤습니다. 사실 뭐 정치적, 경제적, 역사적으로 보면 뭐 중국과 일본에 대해서 제각기 다양한 견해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순전히 여행자의 경험에서 보면 만나는 사람마다 친한 이웃 사람이었어요. 뭐 예로부터 이제 같은 문화권, 뭐 쌀농사를 짓고 한자를 사용하고 젓가락으로 음식을 먹는 종족이라서 그렇겠죠. 이 기회를 통해서 물심양면 응원해 주신 권대욱 청춘합창단 단장님께 감사하고요. 힘든 여정을 기꺼이 동행한 아내에게 위로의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